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유라트. 로열님들, 오늘은 올리브영 세일에서 꼭 get해야 하는 아이템들 top 10! 제가 올리브영 세일 때 꼭 놓치지 않고 구매하는 찐템들 무엇인지 오늘 낱낱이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스토리텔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별로 샤워하러 들어가서 샤워하면서부터 메이크업을 끝낼 때까지, 헤어까지 완벽하게 세팅하기까지 시간별로 어떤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올리브영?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제품들. 첫 번째 제품, 추바키 프리미엄 EX 리페어 마스크입니다. 이유라트 인스타그램이죠, yulleesis 채널에서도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여러분은 어떤 헤어 트리트먼트를 쓰고 있나요? 이런 질문을 드렸더니 정말 많은 제품들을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추천 제품들 쫙 영상으로 남겨서 스토리에 또 올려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제가 또 워낙 염색도 많이 했던 머리고, 그리고 매일매일 세팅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세월이 지날수록 헤어의 두께도 약간 이렇게 가늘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 번만 사용하더라도 눈에 확 띄는 효과가 나는 제품을 찾고 싶었어요. 근데 역시나 제가 20대 때부터 그냥 써왔던 추바키 리페어 마스크, 이 제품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루에 스케줄이 많기 때문에 샴푸하고 트리트먼트 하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가 없어요. 짧은 시간 안에 샴푸 끝나고 바로 머리에 묻혔다가 뭐 1분 안에 헹궈도 머릿결이 바로 좋아지는 효과가 나는 제품은 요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원래 여기에 펌프 이런 게 있지 않았었거든요. 요런 뚜껑을 따로 넣어서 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이 펌프를 어떻게 돌리려고 이렇게 해봐도 이게 쏙 튀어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다시 새 제품으로 구매해서 제가 지금 두 번째 쓰고 있는데 전처럼 손으로 떠서 썼어요. 뭔가 쓰고 나서 헤어에 좀 무게감도 느껴지고 코팅된 느낌이랄까? 좀 건강해진 느낌? 그런 게 바로 나긴 합니다. 제가 샤워젤 진짜 여러 가지 많이 써봤거든요. 명품 브랜드부터 국내 신생 브랜드까지 샤워젤 진짜 닥치지 않고 계속 바꿔가면서 써봤어요. 왜냐면 제가 피부가 모든 부위가 다 예민한 편이에요. 그래서 향기가 너무 진한 제품을 써주면 피부가 약한 부분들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2달 전에 올리브영에 제가 직접 가가지고 그 직원분에게 향기가 아예 없고 신생아 아기들도 쓸 수 있는 가장 순한 제품이 무엇이냐 여쭤봤었어요. 그랬더니 바로 이 아비노 스킨릴리프 바디워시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여기 dry sensitive skin을 위한 바디워시라고 되어 있는데 전 이게 향도 그닥 그렇게 강하지 않고 뭔가 부드러우면서 거품이 막 많이 나지 않는 것도 좋았어요. 저는 거품이 너무 많이 나는 것도 반신반의 하거든요. 성분을 엄청 따져서 몸에 좋은 거 이왕 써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으로 바꾸고 나서는 그러니까 바디에 예민한 부위들이 아프거나 그런 일이 없었어요. 그것만 해도 저는 너무나 이제 신세계를 맛본 거죠. 이틀 정도 쓸 때는 예민해지고 아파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 쓰고 나서도 아무런 예민한 반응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인생 바디워시 만났다. 너무 기쁘다.
이런 생각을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이 제품은 향기가 거의 없기 때문에 향수는 또 따로 뿌려주셔야 된다는 점. 그래요. 향수가 왜 괜히 따로 있겠습니까? <laughs> 일단 저는 바디 피부가 너무나 예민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해결했다. 자, 우리가 샤워를 딱 하고 나왔어요. 그러면 수분감이 촉촉하게 수건이 약간 스치고 지나갔을 때 남아있는 정도의 촉촉함 있잖아요. 그때에 이 바이오더마 아토덤 PP밤을 발라줍니다. 제가 이 제품은 진짜 지금도 <laughs> 다 써가지고 이 대용량을 항상 사는데 항상 이렇게 뚜껑을 열어가지고 손가락 이렇게 넣어서 돌려서 굴려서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에 모이면 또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파가지고 막 사용을 할 정도로 엄청 이 제품은 제가 믿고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 어떤 게 좋냐면 제가 지금까지 써온 모든 바디크림 중에 가장 촉촉하고 가장 향기도 없고 가장 부작용도 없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엄청나게 예민한 피부를 가지고 있고 또 뭐 하나 발랐을 때 그 변화가 바로바로 보이는 피부예요. 워낙 피부가 얇기도 하고 하얗기도 하고 핏줄도 다 비치는 피부이기 때문에 뱀파이어 정도의 피부. 그래서 좋은 거 알아보는 데는 도 같은 사람이거든요. 벌써 한 10년은 쓴 것 같은데요. 이 제품 말고 다른 걸로 갔다가도 다시 아 그래 바이오더마 PP밤이 제일 좋아 하면서 돌아오는 제품이에요. 얼굴은 뭔가 모공도 더 발달되어 있고 피지도 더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여름이랑 겨울 제품을 좀 나눠서 써주긴 하는데 몸에는 저는 이 제품을 써줍니다. 로율님들 이번 여름 무더위에 모공 많이 커지지 않았나요? <laughs> 다른 때와 다르게 이번 여름에는 너무 습하고 너무 더워서 그랬는지 모공이 좀 예전과 다르게 많이 이렇게 숨을 <laughs> 쉬는 게 보이던데요. 그리고 입추가 지났잖아요. 그래서 곧 가을이 바로 오려는지 이 피부 속부터 건조함이 매년 매년 달라. 이번 여름이 또 너무 덥기도 해서 에어컨 바람을 많이 쐈더니 또 더 건조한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이 두 가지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앰플을 발견했습니다. 메디필 히알루론산 레이어 물톡스 앰플. 제가 항상 새로 제품들 나올 때마다 테스트 많이 해보거든요. 안 좋은 제품들 얼굴에 올렸다가 바로 다 뒤집어지는 피부이기 때문에 일단은 손등에 먼저 테스트를 해봤어요. 바른 쪽, 안 바른 쪽. 처음에 손등에 발랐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았는데 아 이거 시간 지나면 이 느낌 바로 좀 증발되면서 없어지겠지 싶었거든요. 그런데 반나절이 지나도 이 수분감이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 흡수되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바로 또 얼굴에 도포를 했죠. 이름이 괜히 물톡스가 아니구나. 이게 반만 펌핑해도 얼굴 전체에 다 바를 수 있어요. 이 정도로 수분감이 가득 느껴지니까 아, 이 원리와 원료가 <laughs> 무엇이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동그라미 히알루론산으로 모공 깊숙한 곳까지 수분을 채워서 모공 탄력 관리, 오래 지속되는 수분감. 이게 모공에 딱 맞게 개발된 히알루론산 때문이라고 해요. 수분을 결합시키는 성질을 가진 고보습 성분으로 피부 속 깊이 침투해서 세포 분열을 촉진시키고 정상세포 성장을 촉진한대요.
향도 아예 없고 무자극이고 진정 효과가 뛰어나서 자극 완화제로도 사용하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이렇게 수분감이 많으면 이거 뭔가 보습 막 같은 거 형성해서 모공 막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모공을 막지 않아서 여드름 피부에도 오케이. 자, 올리브영에서 세일하고 있으니까 더보기란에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바로바로 구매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피부의 보습막까지 딱 보호를 해준 다음에 헤어 드라이를 하잖아요. 저는 헤어는 젖은 머리를 타올로 이렇게 감싸고 body랑 페이스까지 다 보습막을 형성해준 다음에 마른 수건으로 쭉쭉쭉쭉 헤어에 있는 물기를 제거하고 머리 안쪽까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빗질을 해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발라줍니다. 로레알 파리 엑스트라 오디너리 오일 2.0이고 extra rich brown 극손상 극건조 모발용. 저도 선물 받은 여러 헤어 브랜드의 오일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 제품들을 다 사용을 하고 선물 받은 헤어 제품들이 똑 떨어져 있던 시기에 내가 원래 20대 때부터 계속 써왔던 제품 좋았던 거 있었는데 이런 생각이 문득 떠오르면서 이번에 올리브영 가서 다시 사왔거든요. 이것도 제가 진짜 오래 쓰던 제품이고 극손상 극건조 모발용이라고 하니까 가장 리치한 제품이잖아요. 저는 헤어나 body에는 가장 리치한 제품을 발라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헤어팩 있잖아요. 그거랑 요거 두 가지의 조화가 아주 칭찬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이 조합으로 하면 바로바로 좋아지는 게 보여요. 어제 다이슨 라이브 생방송 방송할 때 진짜 한 세네 번을 웨이브했다, straightener로 폈다 몇 번을 걸쳐서 했더니 너무 머릿결을 혹사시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오늘 앞서 말씀드린 팩이랑 요걸로 탁 해주고 다시 다이슨 에어랩으로 웨이브 넣어줬는데 어제보다 더 잘 먹어. 이 웨이브 뭐냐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면 좋겠다.
자, 이제 기초를 딱 했으니까 색조로 넘어가야죠. 제가 지금까지 정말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 제품인데요. 에스쁘아 로지피드입니다. 그냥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않고 가장 많이 사용하실 컬러고 저도 가장 많이 사용을 했고 특히나 요 가운데 있는 컬러, 요 컬러 애교살 기본으로 딱 잡아주고 요거 하나로만 애교살 해줘도 너무 좋은 컬러입니다. 여기 펄도 꽤 예쁘고요. 요거 쉐딩 컬러로도 괜찮고 로지 무드 블러셔로 데일리로 해주기 너무나 괜찮습니다. 뭐 버릴 게 없어요. 여기는 뭐 아이라이너 포인트 컬러로 딱 해줘도 좋고 그래서 데일리로 또 이만한 게 없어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또 구매를 했고 저희 엄마도 저랑 같은 여름 쿨 톤이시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또 선물 드리기도 했습니다. 부모님에게 선물 드릴 때 그래도 웬만하면 명품 브랜드 선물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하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 제품 중에서도 제품력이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또 명품 브랜드에서 가지지 않은 컬러를 가지고 있는 색조 제품들이 또 많아요. 특히 우리 여름 cool tone light 같은 경우에는 또 쓸 수 있는 컬러들이 상당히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 봄 웜도 괜찮습니다. 제 친구 중에 유명 인플루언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 가을 웜 톤인데 요거 제가 추천을 해서 썼는데 너무 예쁘던데요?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컬러 중에 자기에게 맞는 컬러를 써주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이라이너 어디 제품 쓰세요? 저는 샤넬 제품, 붓펜 제품을 가장 오랫동안 메인으로 쓰고 또 언더에는 블랙으로 라인 그려주면 너무 세 보이잖아요. 그래서 브라운 톤 중에서도 제 피부톤에 맞으면서 딱 적당한 어두운 톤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한번 그릴 때 잘 그려줘야 되고 고정력도 좋아야 되고 하는 제품을 또 엄청나게 찾아 헤맸었는데 제가 정착한 템은 머지 더 퍼스트 슬림 젤 아이라이너입니다. 이 제품이 진짜 슬림하거든요. 이게 되게 잘 그려져요. 한 번에. 어? 부러졌어! 너무 많이 뺐나 봐요, 여러분. 아까워. 이거 되게 양 별로 없던데 이렇게 엄청 잘 그려지죠? 되게 오일리한 크레파스 같아요. 블랙보다는 밝고 브라운보다는 어둡고 딱 그 중간에 있는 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선택을 했어요. 아이라이너, 젤, 펜슬 중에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고수는 장비를 탓하지 않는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뭐 결과물로 놓고 봤을 때는 그닥 차이가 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또 미술 전공을 했잖아요. 재료가 무엇이냐, 장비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완성된 작품의 느낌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수단과 어떤 방법으로 가도 결과물이 좋으면 되겠지만 그 결과물에서 보이는 느낌 자체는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브러쉬가 있는데요. 바로 쉐딩 브러쉬예요. 필리밀리 쉐딩 브러쉬 852번 브러쉬입니다. 붓을 보시면 이 부분은 넓고 이 부분은 얇아요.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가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우면서 탄력이 있어요. 이 턱 밑을 한번 이렇게 쳐주거든요, 제가. 그 다음에 여기 구렛나루 부분에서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광대 부분 좀 앞쪽으로 쳐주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제품이 뭔가 크기도 되게 적당하고 제가 쓰기에 좋더라고요. 그리고 정교하게도 되고 넓게도 되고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고 괜찮다. 그리고 이렇게 케이스가 있어요. 여기 딱 넣어서 먼지가 묻지 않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털로 돼 있는 붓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안에 쏙쏙쏙쏙 들어가고 그 먼지를 또 얼굴에 발라야 되고 그런 면들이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고 저는 붓을 매일매일 빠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요. 붓 빨 시간이 <laughs> 핑계라고요? 아니요. 정말 바빠요. 그래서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빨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더럽나요? 롤님들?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에 딱 넣어서 보관하는 게 저는 너무나 마음에 들더라고요. 필리밀리 브러쉬들 괜찮다. 자, 하트퍼센트 립 펜슬들입니다. 이 하트퍼센트 립 펜슬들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컬러도 여러 가지 많은데 저는 일단은 너무 얇은 제품보다는 그냥 이 두꺼운 제품, 처음에 나왔던 크리미 핑크 컬러고 그 다음에 유용한 게 3번 오트 베이지 컬러입니다.
오늘도 이 립 외곽 약간 오버해서 그려주고 약간 안쪽으로 조금 파고들게 연결을 시켜준 다음에 릴리바이레드의 제품 발라줬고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추천해드렸던 제품이고, 그리고 그 위에 구찌 이전 영상에서 추천해드렸던 그거 발라줬고, 요거가 그림자를 또 표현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 요거 한번 제가 해볼게요. 영상에서는 인중을 이렇게 조금 해주는 게 훨씬 더 이 위에 자, 입술 더 두꺼워지고 있죠? 그다음에 끝부분 입꼬리 이렇게 넣어주면 입꼬리가 싹 더 올라가는 것 같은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밑에 입술 밑에 그림자 이렇게 넣어주면 입술이 조금 더 도톰해 보이면서 입꼬리는 약간 올라가면서 아래 입술도 더 도톰해 보이는 이런 느낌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코 밑에 여기 그림자. 그리고 이걸로 뭐 애교살 그림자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너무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 유용하죠? 여러분? 이 두 가지 컬러 추천드립니다. 자, 제가 이 립 두 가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립 컬러를 지우고 왔어요. 일단은 요거 베이스로 너무 좋습니다. 롬앤의 블러퍼지틴트 13번 컬러 Cooling Up 베이스로 깔아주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뭔가 진짜 이름 그대로 딱 입술 주름이 블러가 되는 느낌? 파우더리하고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도 얇게 광나는 거 1도 없이 얇은 파우더리함, 그러면서 엄청 입자가 고운 느낌. 요걸로 베이스를 딱 해준 다음에 15번 베리 피즈 이 제품으로 안쪽에 한번 해주는 거예요. 평소에 요렇게 조합으로 바르고 나가서 사진 찍으면 핸드폰 사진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추천드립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이렇게 올리브영 세일템 top 10 여러분에게 추천드렸습니다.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유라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안녕. 이유라트. <laughs>